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어, 수원 고등법원에서 오늘 판결문이 하나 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이니까 오늘자지요. 항소 기각 판결이 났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기사는 어, 연합뉴스에서 가져온 거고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구일자 기사고요. 이 기사 내용은 어, 인터넷에 각종 언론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검색만 하시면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읽어보고 난 다음에, 간략하게 읽어보고 난 다음에 어, 여기 오늘 판결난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제목이 이렇습니다. 신천지 비판한 이인자 김남희 상대로 무고한 신도 징역 이 년 이랬죠. 이 신도는 어, 신천지 신도입니다. 신천지 신도가 김남희 씨를 고소를 했다가 무고죄로 징역 이 년이 선고를 받게 된 그런 내용입니다. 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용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의 이인자로 불리다 탈퇴 후 신천지 비판에 앞장서던 김남희 씨를 상대로 삼십억 원을 빌려놓고 갚지 않는다고 허위 고소한 신도가 징역형을 받았다. 이 말이겠죠. 결국은 이 신천지 신도가 김남희 씨가 나한테 삼십억을 빌려가지고 나한테 돈을 갚지 않는다라고 고소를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허위, 허위 사실이었다는 거죠. 수원지법 형사 십이 부는 무고, 사문서 위조 및 행사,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 어, 법률 위반, 즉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된 오십 대 신천지 신도 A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다고 구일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때 일 심 때 징역 이 년을 선고를 받았고요. 다만 방어권 보장 등의 이유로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법적 다툼을 해야 되니까 그 그런 방어 보조, 어, 방어권 보장 차원에서 어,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 이 사람이 이 신천지 신도, 신도가 법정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 기사가, 어, 그 판결이 오늘 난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수원고등법원 사건 번호고요. 제가 블라인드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사건 접수가, 사건 접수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이니까 아까, 어, 기사 내, 그 기사에 나왔던 그, 그 기사 날짜하고 비슷하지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일 심, 어, 수원지방법원의 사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이때, 어, 징역, 어, 이 년의 형을, 어, 바-, 받고 다만, 어, 방어권 차원에서 구속은 하지 않았던 상태인데 오늘 구속이 됐습니다. 자, 그 내용인데 이게 오늘, 어, 사건 일지입니다. 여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선고일이고요. 오늘 그 다음에 어, 이천, 그러니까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일 여기에 검사, 피고인, 변호인이, 검사는 검사, 검사와 피고인은 출석하고요. 변호인은 보니까 불출했네요. 변호인은 뭐 출석할 그 의무까지는 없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검사와 피고인과 판사가 이렇게, 예, 출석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여기 이제 색깔이 황토색을 좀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피고인 A, 피고인 일이 신천지 신도를 얘기합니다. 그 신천지 신도 그 A의 변호인 이 김 변호사에게 보니까 구속 통지서를 발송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피고인 이 신천지 신도, 어, 신도가 항소를 했던 것에 대해서 기각을, 어, 기각 판결을 내렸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 신천지 신도 A씨가 항소를 했는데 그 항소한 내용에 대해서 기각 판결을 내리고 법적 구속을, 어, 시키면서 구속했다라는 것을 이 통지서를 변호사에게 발송을 했다는 거죠. 이 말뜻은 이제 이 신천지 신도 A씨가 어, 이제 아까 일, 어, 일 심에서는, 어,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았지만 이제 예, 이 심에서 보니까, 어, 이제 구속을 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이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속이 돼서 이제 구치소에 가 이, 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어, 교도소로 이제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이 년간, 이 년간 이제, 어, 이 신천지 신도 A는 이제 만약에 항고를 하지 않으면 또는 항고를 하더라도 대법원에서 똑같은 결과가 나오면 이 년 동안 이제 구치소에, 아, 저, 저, 교도소로 이제 가야 되는 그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되는지 여러분들과 좀 한번 기사 내용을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A씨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어, 김씨가 이천십 년, 이천십 년 김씨는 김남희 씨입니다. 어, 유월 삼십억 원을, 어, 빌리고 즉시 돌려주기로 약속했으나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지 않았다며 김씨에 대한 형사고소하고 민사소송을 제기한 혐의로 기소됐다. 그 다음에 한때 이 총회장, 그 이만희 총회장, 어, 이만희 총회장이죠. 이만희 총회장과 동거하면서 신천지 이인자로 불렸던 김남희 씨는 이천십칠 년 신천지를 탈퇴하고 신천지와 이만희 총회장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을 언론에 폭로했다. 이에 이, 이만희 총회장은 김남희에게 돈을 준 자는 신고하라는 내용의 총회장 특별지시사항을 신도들에게 공지했다. 이 내용은 신천지 신도뿐만 아니라 탈퇴자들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요. 김씨에 대해 차용금, 어, 사기로 고소하거나 차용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라는 취지였다. 그러니까, 어, 이만희 총회장이 특별지시사항을 내려가지고 김남희 씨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아니면, 어, 차용금 반환 소송을 하거나 이런 고소를 하라고, 어, 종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지 않았나 지금 의심됩니다.
그다음 김 씨에 대해, 김남희 씨에 대해 고소를 종용받던 A씨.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이만희 총회장의 압력이라든지 압박이라든지 위에 총회 차원에서 이런 압박이 없었다면 어, 이 신천지 신도 A씨가 어, 김남희 씨에게 삼십억을 빌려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허위로 고소를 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면 이건 틀림없이 어, 위에 신천지 총회라든지 아니면 이런 특별지시장을 내린 이만희 씨로부터 이렇게 종용을 받았을, 고소를 하라고 종용을 받았을 이럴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커 보입니다. 그래서 김 씨에 대한 고소를 종용받던 A씨는 과거, 과거 김 씨와 관련된 세무조사 당시 허위 소명을 했던 점을 이용해 김 씨를 고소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상당히 문제죠. 세무조사 당시 허위 소명했던 점을 또 이용해서 또 허위로 고소를 하는 정말 골 때리는 지금 상황이 발생된 겁니다. 어, 이런 사건들이 누가 중심에 서 있었을까요? 당연히 이만희 씨가 이 중심에, 사건의 중심에 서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만희 총회장이 특별지시장을 내리고 이만희 허락 없이 이런 큰 김남희의 어떤 내연관계였던 이 김남희에게 고소를 하는 사건들이 이만희에게 보고가 안 들어갔겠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틀림없이 이만희가, 이만희와 이만희 씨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봐야 됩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십여 년 전인 어, 그러니까 사건이 발생, 이게 지금 그 과거에 어떤 허위, 그 허위, 세무조사 당시 허위 사실 갖고 지금 이게 작전을 짠 거기 때문에 이게 다시 십여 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건이 발생하기 십여 년 전인, 어, 이천십 년 오월 이만희 총회장은 김씨의 이혼 위자료로 생활비를 주려고 신천지 계좌에 삼십억을 출금해 김씨에게 줬다. 이게 김남희 씨가 신천지를 탈퇴하면서 이제 과거에 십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지금 드러나게 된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어떤 지금 놀라운 사건이 발생됐냐면 이만희 총회장은 김남희 씨가 남편하고 이혼을 했다고 남편이 김남희 씨에게 이혼 위자료를 주는 게 아니고 이만희 총회장이 김남희 씨에게 이혼 위자료와 생활비를 주려고 신천지 계좌에서요. 어, 이만희 총회장의 계좌가 아니고 신천지 계좌에서 삼십억을, 삼십억 원을 출금해서 김씨에게 줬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아마, 어, 조만간에 이제 판결문이 아마 입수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판결문 속에 나오면 왜 신천지 계좌에서 넘어갔는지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법정에서 이게 다뤄졌던 내용이기 때문에 신천지 계좌에서 어, 틀림없이 김남희 씨 넘어갔다는 증거자료가 아마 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공금횡령입니다. 이만희가 공금횡령을 한 겁니다. 일 차적으로. 근데 다만 공소시효가 지금 지나 이천십 년이니까 공소시효 지나서 지금 어, 횡령죄로 지금 고소를 못했을 뿐이지 십 년 전에 지금 이러한 사건 어, 신천지 계좌에서 삼십억 원을 어, 출금을 해서 김씨에게 줬기 때문에 이거는 공금횡령에 해당됩니다.
이런 소식을 들은 A씨는, 신천지 신도 A씨는 이만희 총회장과 특별한 친분을 쌓기 위해 삼십억 원을 대출을 받았네요. 이 사람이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만희 총회장에게 전달했고, 이만희 총회장은 받은 돈을 신천지 계좌에 넣어 삼십억 원을 그대로 보존할 수 있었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어, 이만희 총회장이 김씨에게 예, 일단 삼십억을 줬죠. 그죠? 삼십억을 신천지 계좌에 줬으니까 횡령을 한 거예요. 그러면 어, 신천지 에, 통장에는, 통장에는 삼십억 원이 지금 비어 있겠죠. 그러면 이 어, 신천지 신도 A씨에게 예, 삼십억을 받아서 여기 이제 채워놓은 거예요. 그럼 자금 세탁을 지금 한 겁니다. 탈세를 한, 탈세뿐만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공금 횡령뿐만이 아니고 자금 세탁을 지금 한 겁니다. 그런 문제까지 지금 다 걸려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십 년 전의 사건이다 보니까 공소시효 지났어요. 하, 이게 조금만 더 빨리 지났, 어, 드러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참 안타까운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신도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요렇게 지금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이 이렇게 지금 이 김남희 씨가 신천지를 나가면서 이렇게 사건들이 드러나게 되고, 또 허위 사실로 김 씨를 고소를 하게 되면서 이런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신천지 신도 여러분 요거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들 모르고 있었죠? 요것, 이것도 공금횡령입니다. 신천지 신도, 계좌에서 나온 거는 신천지 신도들 돈이었어요. 신천지 신도들의 헌금에서 나온 돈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공금횡령한 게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다만 공소시효가 지나서 지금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계속 좀 보겠습니다. A씨는 그러나 이천십삼 년 초 세무조사가 시작되자, 그러니까 삼십억을, 삼십억 원을, 어, 신천지 신도 A씨가 신천지 계좌에다가, 아, 이거 이만희 씨에게 줬으니까, 그러면 그때 당시 이천십삼 년도 이제 세무조사가 항상 벌어질 때가 있었었거든요. 그러면 이천십삼 년도 세, 초 세무조사가 시작되자, 어, 이만희 총회장과 김 씨에게 삼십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부과되는 것을 막기 위해, 어, 김 씨가 이천십 년 오월 신천지로부터 삼십억 원을 빌렸고 같은 해 유월 변제했는데, 변제한 삼십억은, 어, 김 씨가 A씨로부터 빌린 차용금이다라는 등의 내용이 담긴 허위의 소명자료를 내도록, 어, 조처했다. 즉 다시 이 말이네요. 그러니까 세무, 이천십삼 년대 세무조사가 시작됐을 때 이만희 총회장과 김 씨에게 삼십억에 대한 증여세가 부과된다는 것은 아까 삼십억을 줬죠. 그죠? 김 씨, 에, 신천지 신도 A씨가 이만희 씨에게. 그러면 이만희 씨는 그, 어, 삼십억을 받은 거에 대해서, 어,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증여세를 내지 않았으면 세무조사 들어가면 탈세가 되는 거지요. 그러면 이게 법적으로 또 문제가 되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이제 또 허위의 사실, 거짓말을 한번 시작하니까 더 큰 거짓말들이 계속 이제 벌생, 예, 벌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김 씨가 이천십 년 오월 신천지로부터 삼십억 원을 빌렸고, 이, 여기부터는 거짓말이죠. 김남희 씨가 신천지로부터 삼십억 원을 빌렸다고 거짓말을 하고 같은 해 유월을 변제했다. 그러면 이 변제한, 그러면 삼십억, 김남희 씨가 변제한 삼십억은 어, 김 씨가 누구로부터 빌린 거냐? 신천지 신도 A로부터 빌린 건데 이 나한테 빌린 삼십억은 갚지 않았다 라는 식의 어떤 차용금이라는 등의 내용이 담긴 허위의 소명 자료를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A씨는 허위 소명 과정에서 쓴 약정서를 김씨가 삼십억을 빌려간 뒤 갚지 않았다라는 내용으로 위조해 김씨를 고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어, 그러니까 허위 사실로 이제 고소해서 이제 무고죄에 걸려든 거예요. 그 다음 이외에 A씨는 어, 이 총회장과, 즉 이만희 총회장과 동거했던 김씨의 생활비를 보조하기 위해 회사 자금을 김씨의 급여 명목으로 지급하는 방식으로 총 육억 삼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도 기소됐다. 정말 심각하네요. 자, A씨는 어, 이만희 총회장과 동거했던 김씨의 생활비를 보조한다는 것은 두 사람이, 이 김남희와 이만희 씨가 동거를 했었을 때 생활비를 지금 이 사람이 또 보조를 해준 거예요, 보니까. 어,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보조를 했냐면 회사 자금을 어, 김 씨의 명목으로 지급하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어, 직원으로, 회사 직원으로 없는 이름을 어, 만들어 가지고 김 씨, 김남희 씨의 급여 명목으로 어, 돈을 지급했는데 그게 생활비를 보조하기 위한 거고, 그 금액이 자그마치 육억 삼천만 원의 횡령을 했다는 거예요. 회사 자금을 지금 또 이 A씨가 또 횡령을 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이제 고소를 당해서 결국은 구치소, 그 다음에 나중에는 교도소까지 이제 가가지고 이 년 동안 지금 썩어야 될 그럴 어, 지금 판국이 됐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은 김 씨가 삼십억 원을 어, 차용금 명목으로 편취했다는 허위 사실을 고소해 무고하고 소송을 제기하면서 위조한 약정서를 증거로 제출해 죄질이 가볍지 않다며 피무고자인 김 씨가, 그러니까 김남희 씨가 어, 결국은 검찰 조사에서 이제 불기소 처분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형사처벌에 이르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 이래 가지고 어, 징역 이 년을 어, 때렸다가 이 고등법원에서 이제 구속이 되는 이런 사단이 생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사건의 중심은 누가 있습니까? 종교 사기꾼 이만희가 지금 있습니다. 어, 이만희가 김남희 씨와의 내연 관계 때문에 음, 발생된 문제고요. 김남희 씨가 어, 신천지를 나가게 되면서 과거에 이만희가 어, 공금횡령했던 사건까지 드러나게 되고, 좀 더 심각한 문제로 살펴볼 수 있는 어, 내용은 신천지 어, 신도 A씨가 어, 신천지 신도 A씨가 어, 이만희하고 김남희의 어떤 사건, 사건에 대해서 이만희 씨가 저지른, 저지른 사건에 이 신천지 A씨가 오히려 뒤집어 쓰는 어, 어떤 상황이 지금 발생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신천지 A씨는 오히려 이 년이라는 어, 교도소에 지금 이제 가야 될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 신천지 신도들이 묻고 싶습니다. 이만희 씨가 그럼 신천지 A씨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뭐가, 뭐, 어떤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아까 같은 이런 김남희 씨에게 어, 삼십억을, 삼십억을 어, 이혼 위자료로 어떤 이만희 씨가 준 내용들, 그 다음에 삼십억이 비어가지고 신천지 계좌에 또 집어해가지고 자금 세탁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그 중심에 지금 이만희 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죄는 오롯이 이만희 씨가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 내용을 뭐 내연, 그 김남희가 나쁜 의도로 했다는 그런 어떤 말로 변명을 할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사건의 중심에 있는 이만희 씨, 이만희 씨가 특별 지시를, 지시사항을 내려서 또 고소를 하도록 종용을 했던 그런 상황이 지금 정황이 지금 잡혀 있기 때문에 이만희 씨가 그런 식으로 또는 신천지 총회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신천지 신도 A씨가 어, 돈을 빌려주지도 않은 김남희 씨에게 왜 허위로 그 고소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틀림없이 어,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뭔가 암암리에 압박을 넣다든지 김남희를 곤란한 처지에 만들어 가지고 다시 신천지로 자기의 내연자로 만들기 위한 목적이었을 가능성도 상당히 크고요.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이 신천지 A씨, A씨가 결국은 이제 신천지를 다니면서 어, 겪지도 않아야 될 이제 징역 이 년이라는 큰 범죄를 저질러서 어, 교도소에 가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발생될 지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만희 씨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요. 결국은 이만희 씨는 이런 신천지 신도 A씨를 이용해 처먹는 그런 어, 정말 말종 인간이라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이만희 씨 주변에 있으면 이런 식의 어떤 사단이 많이 일어나고요. 이만희 어떤 본질적으로 이만희 씨가 어, 상당히 문제가 많고 종교 사기 행각에 예, 앞장서고 있는 그런 인간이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 신도들은 이런 내용들을 확인조차도 하지 않고 음, 무조건 그냥 신천지를 믿고 어, 말씀이 맞거니 하고 이만희는 이 시대 약속의 목자로 생각하고 이렇게 착각을 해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신천지 신도 이 A씨는요, 어, 오히려 이만희 씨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또 이만희 씨는 그거를 이용해서 악용을 해서 삼십억을 가로채 가지고 신천지 계좌에다 넣어 가지고 어, 자금 세탁을 하고요. 그 어, 신천지에 있던 돈은 또 삼십억을 신천지 그 저 김남희에게 넘, 어, 넘겨주고 이런 일들이 지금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신천지 신도 여러분들 진중하게 생각하시고 이만희 씨가 어, 정말 제가 겪으면 겪을수록 느끼는 건데 악질 종교 사기, 사기꾼입니다. 정말 재질이 나쁜 인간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잘 못, 못, 느끼, 못 느끼시겠지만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이만희를 탐구하고 이만희가 어떤 인간인지를 살펴보는 과정 속에서 어, 이 종교 사기꾼 이만희는 뼛속까지 사기꾼이라는 것을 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신천지 신도 A 같은 경우 어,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이만희와 신천지를 위해서 어, 했던 일인데 이렇게 오히려 세상법으로 예, 이제 교도소에 갇히게 되는 이런 참담한 일이 발생됐습니다. 이 인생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어, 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신천지 들어갔을 때 어, 이렇게 교도소에 지금 갇혀서 이 년간 깜빵생활 할 거라고 상상을 하고 들어갔겠습니까? 이런 생각에서 이렇게 이만희를 도와줬겠습니까? 약속의 목자이고 이긴 자이고 이 시대의 어떤 구원자란 이만희 씨가 어, 이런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했다라는 것은 이거는 이, 이 이만희 씨 자체가 종교 사기꾼이라는 방증이 되겠죠. 신천지인들은 진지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 영상은 어, 이 영, 이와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간략적으로 올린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이만희 씨가 증언을 했던 거, 그 아까 이렇게 이제 어, 위, 특별지시사항 같은 내용들, 그죠? 김남희에게 돈 준 사람 신고하라는 등 뭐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누가 김남희를 어, 달이라고 했냐, 자기가 그런 식으로 교육을 다 하고 그런 식으로 해달별 어, 하면서 혼인잔치 할 때 김남희하고 같이 어, 해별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고 그런 분위기를 다 조성해 놓고 이제 와서 이 종교 사기꾼 이만희 이 새끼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김남희를 달이라고 얘기했냐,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정말 정말 나쁜 놈입니다. 정말 면상에 있으면 진짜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진짜 후려 갈기고 진짜 대갈통을 막 쳐가지고 그냥 뭐 그러고 싶은 심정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가 이 편을, 이거 이거는 일 편입니다. 간략하게 오늘 속보로요. 다음 이 편은 다음 시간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